금리, 트럼프 그런 이슈와 상관없이 떨어질때마다 사두면 무조건 수익 볼 알트 top four, 이 코인들에 대한 정보와 매매가 가능한 거래소에 대한 건은 네이버 카페에 제가 자료를 올려드렸습니다. 골든브릿지 알트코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지금 현재 누군가가 제 타점이라든가 중요한 관점들, 브리핑들을 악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무분별하게 공유가 되거나 악용되는 사례가 많다 보니까 네이버 카페에 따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저도 저를 지키기 위한 최선의 방법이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솔라나입니다. 뭐 솔라나는 코인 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실 코인인데, 제가 솔라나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 솔라나가 앞으로 이더리움을 앞지를 것이라 보고 있고, 이번 비트코인 상승장 이후 알트장이 온다면 이 솔라나가 가장 크게 주목을 받게 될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봤을 때 인터넷을 사용하는데 인터넷 비용이 비싼 데다 속도까지 느린 것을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인터넷 비용이 싸고 속도도 빠른 것을 사용하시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겠죠. 솔라나는 이더리움에 비해 거래 속도는 약 백 배 더 빠르고 거래 수수료는 최소 사천 배 이상 저렴합니다. 물론 현재 솔라나 생태계는 이더리움에 비해 작은 편이에요. 채택률과 네트워크 규모에서 이더리움에 뒤처지고 있지만 솔라나는 피오에이치, Proof of History와 피오에스, Proof of Stake를 결합한 독특한 합의 메커니즘을 사용해 빠르고 안전한 거래 검증을 자랑합니다. 이러, 이러한 기술적 강점은 이더리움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솔라나의 강력한 장점이며, 이러한 차별화된 요소들이 결국 솔라나가 이더리움을 추월하는 결정적 요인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칠백이십조 원이고 솔라나의 시가총액은 백사십이조 원 정도인데, 솔라나가 상승세를 탄다면 얼마나 걸릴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다섯 배 정도는 상승해줄 여력이 아직 남아있다고 보고 있습니다.